좋은 아침입니다. 시네마 투데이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하여, 영어 원어 제목으로는 Pay it Forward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시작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강도 인질로 인하여서 경찰과 대치극을 벌이고 있었는데 그 강도가 달아나면서 어떤 기자의 차를 치고 달아나게 됩니다. 모든 순찰차들이 그 강도를 따라가지만 그 기자는 자기 차가 부서졌기 때문에 따라가지 못하여 망연자실하고 있을 때 한 노신사가 와서 자신의 차를 주며 이 차를 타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고, 왜 나에게 이런 호의를 베푸냐고 하지만 그 사람 단지 Pay it forward, 너도 다른 사람에게 그 선함을 흘려보내라는 말을만 남긴 채 그 자리를 유유자적히 떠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영화는 사 개월 전으로 다시금 거슬러 올라갑니다. 트레버란 한 주인공 아이가 사회수업, 중학교 사회수업 때 어, 어떻게 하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라는 주제에 맞춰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는 과정으로 나갑니다. 이 트레버는 Pay it Forward, 도움 주기 운동이라는 제목으로 프로젝트를 발표하게 됩니다. 많은 학생들은 그 장면을 보면서 유토피아 같은 발상 아니야? 어떻게 가능하겠어? 하면서 조롱하기도 하면서 그를 약간은 어렵게 합니다. 하지만 트레버는 끝까지 자신이 세 명에게 도움을 주고 그 세 명이 또다시 세 명씩 세 명씩 세 명, 아홉 명에게 도움을 줘서 아름다운 세상으로 변화시켜 나갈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트레버가 했었던 도움들은 그렇게 실제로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어, 처음 도움 줬던 홈리스는 다시금 마약에 빠져 예전으로 돌아갔고, 어머니와 시몬의 선생님을 연결해 주려고 했지만 잘 연결되지 않았고, 마지막 세 번째 아이였던 아담이라는 집단 왕따를 당했던 아이가 다시금 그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트레버는 너무나 어려웠지만 끝까지 그것을 지키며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기자는 트레버의 활동, 그 운동을 통하여서 그 활동을 알게 되었고 그 프로젝트의 일환의 도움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인터뷰하기 위해 그 학교를 찾아갑니다. 트레버는 말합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내 자신이 먼저 변화해야 한다고. 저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떡을 물 위에 던지라고. 그 당시 요단강이 범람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떡을 던질 때 다른 사람의 밭에 그 씨가 맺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을 향하여서 씨를 던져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는 너무나 안타깝게도 그 트레버라는 아이를 점점 극으로 몰아갑니다. 트레버는 인터뷰를 마친 후에 나갔는데 아담이란 아이가 또다시 공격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를 도와주기 위해서 그 불량배 아이들에게 가까이 갔는데 그때 바로 한 아이가 무심코 꺼낸 칼에 그의 배가 찔려 사망하게 됩니다. 너무나 슬픈 영화입니다. 하지만 그 영화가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트레버의 집에 앞에 나와서 그 인터뷰가 방영되는 날 촛불 들고 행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에는 그것이 실패로 보일지언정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또다시 아름다운 세상을 위하여 노력하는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오늘 여러분이 오늘 아침 다시금 그 하나님의 선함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비록 보이지 않을지언정 우리가 함께 조금씩 조금씩 내 떡을 물 위에 던지는 삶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